네, 안녕하세요. 친절정직 컴퓨터수리 친정컴 포맷달인 컴수리 기사입니다. 네. 지금 이거는 메인보드 아수스 H 팔십일 M-K 요 메인보드 체계로 구성된 조립 PC 윈도우 십 설치하는 거 영상을 다룰 것입니다. H 팔십일 M-K가 인텔 사 세대 하스웰 아이 파이브 사오구공이 들어간 건데요. 어, 어찌 보면 오래된 거라고 볼 수 있죠. 예, 출시가 한 이천십사 년도쯤에 된 거다 보니까 지금 이거는 핵심 부품만 중고고 나머지 소모품은 새 거로 한 반중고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뭐 사 세대 아이 파이브 정도면은 아직까지 그냥저냥 쓸만은 하니까 요걸로 그냥 대충 저렴하게 구성을 해서 나가는 겁니다. 네, 일단 전원을 그 끌 거고요. 어, 그리고 지금 유에스비 설치 가능한 지금, 아니, 윈도우 십 유에스비 설치 그거를 지금 껴놓은 상태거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전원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수스 그 부팅 장치 선택, 어, 부트 메뉴 키는 에프 팔입니다. 키자마자 일단 에프 팔을 누를 겁니다. 키자마자 에프 팔이요. 키자마자 에프 팔. 그럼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로 안 나오는데, 지금 하나 요거 있는 거는 에스에스디 이백사십 기가짜리 껴져 있는 거고요. 유에스비가 이렇게 난잡하게 나오네요. 어, 원래 유이에프아이 유에스비 이 가장 그나마 위에 있는 거 유에프아이 유에스비 이거를 선택해 줄 겁니다. 예, 잘 나왔고요. 육십사 비트로 선택해 줍니다. 삼십이 비트하고 같이 있는 거는 이게 듀얼 설치 가능한 거 같이 있는 거로 순정 버전을 받아서 그렇고요. 대부분은 육십사 비트 하나 있는 것만, 어, 설치를, 그 설치 소프트를 구성하게 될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방금 전에 삼십이 비트까지 설치하는 거 나오지 않고 그냥 육십사 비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만 일부, 어, 저렴한 노트북, 탭북, 옛날 거 같은 경우는 삼십이 비트 버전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나오죠. 그냥 다음 누릅니다. 지금 설치요. 설치 프로그램 시작하고 있습니다. 나오죠. 제품키 없, 없음이고 편의상 그냥 프로로 합니다. 다음 누릅니다. 지금 이거는 이이에이치 투 버전입니다. 윈도우 십 그 기능 업데이트 반영된 거에서는 그나마 최신이죠. 동의함 체크하고 다음이요. 사용자 지정. 그리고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생짜 상태죠. 에스에스디 새 거라고 했으니까 그냥 다음 눌러줍니다. 네.
그렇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더군다나 조립식 피씨이고 옛날 거기 때문에 부품 드라이버 잡을 것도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냥 속된 말로 식은 죽 먹기입니다. 네. 지금 뭐 아수스 에이치 팔십일 엠 케이가 주 키워드지만은 아마 아수스 에이치 팔십일 칩셋 기반으로 된 다른 메인보드여도 이와 비슷한 시글의 유형으로 그냥 적용이 가능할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하... 현재 지금 그 보급형이라고 한다면은 셀러론, 뭐 펜티엄 십일, 십이 세대 셀러론 펜티엄 그런 거 나올 텐데, 그거보다도 약간 더 쓰기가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물리적인 쿼드코어 사 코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지금 메인보드하고 메모리가 구형이라는 거 빼고는 그 사실상 뭐 소모성 부품들은 다 새 거로 구성한 거다 보니까, 어, 장래 이제 고장 가능성, 즉 내구도를 어느 정도 고려하는 쪽으로 맞춰진 게 반중고이기는 한데, 뭐 리뉴얼 피씨 있지 않습니까? 어, 이, 삼 년 전에 좀 유행 타려다가 지금도 성행하는지 아닌지 알 수는 없지만은 리뉴얼 피씨가 그런 반중고 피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그와 같은 맥락으로 구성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중고가 좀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가격 저렴하게 이제 심리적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사양에는 일체 관심 없이 가격만 보는 경우라고 볼 수 있거든요. 다시 시작 눌러줍니다. 네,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 이게 그 완전히 신상이 아닌 완전히 한 팔, 구 년 전 거기 됐다, 됐다 보니까, 어, 드라이버 뭐 이미 잡을 대로 다 잡아져 있을 거고, 예. 바탕화면하고 인터넷 보고 그 끝나도 무방할 상태일 것 같습니다. 예. 그 지금 여기 있는 부품들은 다 컴퓨존에서 구매를 해서 구성을 한 거고요. 예. 아마 제 생각에 이거 다 합쳐서 부품값이 한 이십만 원 좀 안 되게 나왔을 것 같은데, 보통 요렇게 해가지고 업자들은 한, 한 십여만 원 안팎으로 마진 생각하고 넘기죠. 당근 같은 데서는 더 싸게 팔 수도 있고, 그 대량으로 중고 취급하는 사람들은 더 박리다매를 노릴 수도 있을 겁니다. 예.
근데 이렇게 구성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그 뭐야, 어, 컴퓨존이나 아싸컴 이런 데서 이천이백 지 그거 새거 떠리로 나오는 거, 아, 이천, 삼천이백 지죠. 예. 그게 한 삼십만 원 안팎 정도 할 것 같은데 그거를 차라리 구하는 게 낫다라고 여겨집니다. 그 속도도 아마 그거가 더 빠를 거고 내장 그래픽 성능도 괜찮고 어쩌면은 육 세대 그 스카이레이크 아이 파이브 반중고 맞추는 것보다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뭐, 뭐 고객분들이 어디 뭐 그런 얘기를 듣겠습니까? 또 이게 삼십여만 원 안팎이라고 하더라도 또 업자들은 또 거기서 또 마진율을 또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실상 고객들한테 나가는 건 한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 이상으로 둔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십여만 원이라도 좀, 어, 그 절감해야 된다라는 그, 그런 스탠스가 좀 자-, 짙다라고 하면은 지금처럼 이제 반중고를 택하게 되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하도 구성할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거의 십 년 전의 거에다가 에스에스디 단 거 완전히 그 속된 말로 희쭈구리 그런 구성이 아니면은 진짜 답이 안 나옵니다. 아니면 진짜 저렴하게 구성하는 방법은 자신이 직접 조립하는 수밖에 없겠죠. 그건 어쩔 수 없는 그 통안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네, 지역 선택이요. 이건 그냥 예 누릅니다. 자판배열 그냥 예 누르고요. 레이아웃 건너뛰기. 여기서 요즘은 조금 오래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 오래 걸려요. 예. 제가 만약에 사용자라고 한다면 솔직히 그 이거 구하지 않을 겁니다. 예. 그냥, 어, 고객께, 고객님께 그 뭐 사양 상태 뭐 이런 거 다 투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어, 그렇게 이제 승인이 난, 승인 요청이 난 거를 처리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어, 서비스업자 된 입장에서 지금 본분을 다 하면서 지금 이거를 구성을 하고, 그리고 약간의 여과가 발생해서 영상을 남기는 것 뿐이지, 사실상 <laughs> 그렇게, 어, 저라면은 이렇게 구성 안 할 겁니다. 그냥 좀 전에 말씀드린 삼천이백 지 피씨 컴퓨존에서 나오는 아이웍스를 그냥 살 것 같습니다. 그게 차라리 낫다고 여겨집니다. 예. 거의 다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어, 컴수리 업자이면서, 어, 그 사용상 뭐 불편사항 발생한 거, 뭐 운영체제 설치, 고장난 거 요런 거 처리해드리는 쪽이고요. 뭐 중고 피씨나 조립 피씨, 뭐 판매 이런 것도 하긴 합니다만, 인터넷가들이 워낙에 저렴하다 보니까 그 실체를 솔직하게 설명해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한테, 어, 맡기시고 싶으면은 맡기시고, 그러면은 최선을 다하겠다 하고 저의 그 마진율을 오픈을 해드리는 편입니다. 예. 어떻게 설정, 개인용 설정 그냥 다음이고요. 계정 추가, 그냥 오프라인 계정으로 할 거고요. 제한된 환경이요. 대표님 president로 할 겁니다. 다음. 비밀번호 만들기 없음. 다음. 위치 사용 아니요 수락. 내장치 찾기 아니요 수락. 진단 데이터, 필수 진단 데이터 수락. 타이핑 개선 아니요 수락. 맞춤형 환경 아니요 수락. 광고 아이디 아니요 수락. 어? 왜 이러니? 건너뛰기요? 그러면 이제 바탕화면이 나올 겁니다. 아우, 이놈의 비염이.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영상 만드는 요 환경이 좀 서늘해요. 예. 잠깐 잠깐씩만 있는 곳이다 보니까, 어, 그, 뭐 전기난로 히터 이런 거 안 해놓고, 한, 이거 영상만 찍고 좀 준비할 거 준비하다가 곧 나갈 겁니다. 예. 근데 주로 많이 하는 거는 그 포맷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가다가 운영체제, 아니, 예, 저장장치 퍼지고 에스에스디 교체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뭐 부품 교체하는 경우도 있고, 어, 근데 대부분이 포맷 아니면은 뭐 부품 교체 이런 게 많은 것 같고, 뭐 가끔씩 뭐 랜 공사도 다니고, 뭐, 뭐 그러는 것 같습니다. 뭐 유지보수 하는데도 좀 몇 군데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예. 이제 바탕화면이 나올 겁니다. 예. 뭐 인터넷 그냥 되는 것 같은 느낌이고요.
아이콘들을 그냥 뺄 겁니다. 예. 테마 누르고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하고 이거를 다 끄집어낼 거예요. 뭐 지금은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은 그냥 제 개인 취향적으로 좀, 어, 최적화되게 조금 깔끔하게 세팅하는 거죠. 물론 이거는 업자된 입장하고 다른 사용 목적이 다른 사용자분들의 입장이 또 다를 수도 있어요. 상태 검토에서 저는 이것까지 다 해제를 하는 편입니다. 거의 쓸 데가 없어서요. 그리고 사용자 계정 컨트롤, 어, 이게 user account control인 것 같은데 이것도 최하로 합니다. 예, 그게 편하다 보니까요. 장치 관리자 드라이버 봐야죠. 어, 어, 일부 안 잡힌 게 있네요. 이거는 업데이트로 해결이 될 겁니다. 업데이트로 해결이 될 거예요. 인터넷은 당연히 되죠. 당연히 되죠. 그러니까 옛날 거다 보니까, 어, 랜 드라이브는 그냥 잡아버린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아따. 순정 버전이라 업데이트 설치를 해야 될 게 많아요. 근데 요거까지 다 하는 거는 생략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시간 너무 오래 걸려요. 예. 어차피 중요한 거는 장치 관리자하고 인터넷 되는 것만 된다고 하면은 나머지는 사용자분들의 이제 취향대로 알아서 구워 삶을 수 있는 거다 보니까 말입니다. 여기서 모든 선택적 업데이트를 볼 거예요. 드라이버를 깔아야 되니까요. 드라이버 업데이트만 체크를 하고 이 나머지들을 다 체크를 하고 다운로드 및 설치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드라이버들을 짬짬이 설치를 할 거예요. 받으면서요. 이거를 좀 빨리 하고자 한다라고 하면은, 어, 쓰리디피 쓰거나 그 이지 드라이버 팩 아니면은 에스디아이 팩으로 돌려서 해결을 하면 됩니다. 업자들은 다 그런 거 갖고 있는데요. 컴덕이나 업자들은 그런 거 다 갖고 있는데요. 어, 필드에서는 그걸로 그냥 깔끔하게 해결해버리고 이제 퇴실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저는 업데이트해서 다 잡아서 상태 확인하고, 어, 일단 마무리 짓는 편이고요. 그리고 필드에서 쓰는 것들은 이 업데이트들이 다, 어, 유효하게 먼저 적용된 걸 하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빨리 풀 세트 설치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도 빨리 잡고요. 예. 지금 이거는 순정 기반으로 설명을 드려야 이제, 어, 모르는 분들이 이제 범용성 있게 봐서 저기 해결을 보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표준화된 방법으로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는 거고요. 어라? 아, 블루 스크린. 중고가 좀 이런 문제가 있긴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아, 이거 골치 아프게 됐네. 일단 지금 이게, 어, 드라이버 문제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업데이트 진행을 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 어이가 없네요. 예. 드라이버를 잡아야 되는데, 어, 어, 잡, 잡고 있구나. 근데 지금 상황에선 제가 이게, 어, 뭔가 핵심 부품 하자가 있어서 이런 건지, 운영체제에서 그냥 고질적인 충돌에 의해서 이런 건지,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있어서는 안 되는 현상입니다. 다른 사용자분들께서 이 상황을 어, 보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그럴 가능성이 많고 그게 다행이라고 여겨지긴 하는데, 지금 이거는 지금 이거 영상 콘텐츠 끝내고, 어, 좀, 아따, 고달픈 점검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과부하 돌려주고 뭐 그 다른 램 껴봐서 봐야 되고, 아, 좀 그렇네요. 그래서 아우, 그래서 중고 구성하는 게 좀 이런 게 짜증나요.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어 이게 막 하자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 가끔 나올 때도 있고, 그럼 이제 뭐 반품하고 어떤 게 문제 있는지 그거 입증해야 되고, 아우. 그래서 웬만해서는 중고는 안 맡으려고 하기는 하는데, 어 진짜 친한 고객분들이라고 한다면은 맞기는 하죠. 근데 이제 중고는 어떤 분들이 맡을 수 있냐면은 진짜 대량으로 발화시도 체계적으로 하고 거기에 이제 전담 인력이 있는 경우에 박리다매로 노리는 거고, 이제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팔고땡 마인드, 뭐 고객이 불량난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진짜 의연하고 그냥 될 대로 되라 하고, 어 오히려 고객들한테 의질도 하고, 나는 팔았기 때문에 땡이야 갖고 와 이것들아 하고서 오히려 되려 뻔뻔한 경우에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laughs> 중고거래를 별로 심적 부담을 안 느낍니다. 저희는 아 진짜 뭐 이거는 뭐 성격 문제죠. 예. 하여간 다 됐습니다. 이제 인터넷도 잘 되고요. 블루 스크린만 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어, 그 완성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도 왜 이러냐. 예. 이제 그래픽 지금 갱신, 드라이버 갱신하면서 또 이러는 것 같고요. 인터넷 잘 되죠. 여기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친정컴 네이버 검색창에다 써보세요. 그러면은 이거 이거 이거가 나오죠. 통합 검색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반영될 수도 있는데 이 동영상 다 저희 거고요. 여기서 있는 거 이것만 빼고 다 저희와 관련돼 있고요. 요, 예. 요거는 아이, 말하기가 뭐한데 좀, 좀 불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 어, 그, 그 별것도 아닌 저희 이름 또 사칭하는 거고요. 예. 하여간 컴 에이에스 코리아 카페 네이버 컴, 카페 네이버 컴, 씨오엠 에이에스 코리아, 컴 에이에스 코리아 요거가 저희 친정컴 네이버 카페입니다. 네. 여기를 둘러보시면은 저희에 관계된 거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여간 다 됐습니다. 지금 블루 스크린 나오는 것만 빼면은 진짜 제대로인데, 예, 끄겠습니다. 일단 영상 내용은 다 된 거고요. 여기까지만 보시게 된 거라고 하면은 잘 하신 거고, 그 이후에는 취향대로 응용 프로그램 깔고 지우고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블루 스크린은 안 나올 거고요. 지금 이거는 제가 별도로 뭐 처리를 해야 할 제 몫이고요. 블루 스크린까지 나오는 거는, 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블루 스크린 나오는 거는 그냥 무시하시고 이런 과정으로 순정 설치를 할 수 있다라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은 감사합니다. 끄겠습니다. 가능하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해요. 복 받으세요. 감사합니다.